주님의 말씀입니다. 경청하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가 없는 백성들에게 나라라는 말은 남다르게 들리죠. 나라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 물론이죠. 나라를 잃어버렸다는 것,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권리를 박탈당하고 또 보호막, 법이 울타리가 없어진 것이죠. 왕이 없어지고 자기 땅이 없어지고 주권이 없어지고 울타리가 없어진 곳입니다. 한마디로 갈 곳도 없고 살 곳도 없고 기댈 곳이 다 사라진 것입니다. 구약시대 남유다가 망한 뒤에 예수님 당시까지 무려 414년 동안, 예수님 태어나시는 그 해죠. 그때까지 414년입니다. 남유다가 망하고 예수님 탄생하시기까지가 딱 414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에 나라가 완전히 무너졌고 없어졌고, 그 뒤로도 예수님 태어나신 이후로도 디아스포라로 살았습니다. 네. 그러다가 1948년도 5월 18일에 지금의 이스라엘이 건국됩니다. 정확히는요, BC 586년, 그리고 586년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죠. 그리고 414년 뒤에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그리고 또 1948년이 지나서 AD 1948년도에 그렇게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계산해 보면은 제가 계산해 보니까 2300 몇십 년이죠. 2362년 동안 나라가 없었습니다. 구약시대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패망하고 1948년까지, 그렇게 2362년, 야, 어마어마한 세월입니다.
그동안 나라 없이 살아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예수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414년 동안 나라 없이 살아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라 그리고 왕이라는 단어는 남다르게 느껴지는 단어가 됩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내 나라는 없습니다. 어디를 가도 우리 왕은 없습니다. 나라를 잃고 왕을 잃어버린 백성들이 당하는 수난은요, 나라와 왕에 대한 염원을 더욱더 키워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 거예요. 414년, 나라가 무너진 이후에 414년 뒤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라는 없었고 왕은 없었어요. 예수님을 처음 만나 따르던 12 제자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처음에는 잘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장차 도래할 세속의 왕이 될 지도자로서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오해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곳에 있지 않다. 이곳이 아니다. 또 내 나라는 먹고 마시는 데 있지 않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내가 가는 곳을 너희는 지금 올 수는 없지만 장차 너희도 오게 될 것이다. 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니까요. 이게 당시에 나라의 개념도 없었거든요. 한 400년 동안 나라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왕도 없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상태로 그냥 떠돌이 생활하고 그냥 소수민족으로 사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내 나라는 이곳에 있지 않다. 뭐 먹고 마시는 데 있지 않다. 지금은 올 수 없지만은 너희들이 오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니까 이 제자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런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치시고 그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라. 그렇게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소요리 문답에서 뒷부분에 이제 마지막 부분이 이 주기도문이거든요. 쭉 나와요. 근데 얼마나 깊은 내용이 다 담겨 있는지 모릅니다. 사실 여러분 주기도문과 사도신경만 이해를 다 하면요, 성경 전체의 교리를 다 이해하는 것과 사상을 이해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자, 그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치시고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라. 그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잠깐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 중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통치의 개념이죠. 나라라는 것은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곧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이 구현되는 곳, 실현되는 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세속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의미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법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심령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법이니까요. 그 법이 임하는 곳에, 적용되는 곳에 그 법에 따라서 다스림을 받는 그 현장이 일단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세계에 부딪혀서 자리 잡고 이 말씀 아래서 우리가 다스림을 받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면 우리 내면 세계, 영혼의 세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누가복음서 17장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임하고 내 영혼의 세계를, 육신의 삶을 다스리는 것이니까 이게 보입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가운데 있다 그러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죠. 예. 현세적인 세속 국가가 아닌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 세속 국가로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정의. 여러분들 이게 막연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의가 너무도 분명하게 딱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절은 암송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주 중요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딱 순서대로 갖춰져야 돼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되어 있죠? 성령 안에 그랬어요. 성령 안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제도적인 나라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곳인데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그래서 인간적인 노력이 뒤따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곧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얻게 되고 누리게 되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러면요, 우리도 가정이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임재하는, 임하는 하나님 나라가 임한 가정이 있을 수 있어요. 똑같은 눈에 보이는 가정인데. 그러니까 우리 가정을 천국 같은 가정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가장 먼저 노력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가정복음화죠. 가정복음화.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이 다스려지니까, 유지되니까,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놓여있는, 보살핌 아래에 놓여있는 가정이 되니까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개인적인 심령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주인 되실 때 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습니다. 자, 성령 안에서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다시 한번 자막 보시겠습니까? 오직 성령 안에 있는 뭐라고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어요. 의, 헬라어로는 디카이오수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카이오수네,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사람과의 바른 관계. 수직적인 바른 관계, 수평적인 바른 관계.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인간과의 수직적인 관계, 그렇죠? 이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수직적인 관계가 깨어지니까 수평적인 관계도 깨어지는 거예요. 피조물 세계의 관계가 깨어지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피조물과 인간과 다른 이 피조물 세계, 자연의 질서도 깨어진 거예요. 예. 지금 그런 말 제가 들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름이 6개월 정도 지속된다 그러죠. 4, 5, 6, 7, 8, 9월까지. 야, 대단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난 금요일에 대구가 30도였어요. 4월달에 30도예요. 예. 요 며칠 전에도 뭐 28도인가 그렇다면서요. 아, 세상에 4월달이 날씨가 뭐 어떻게 이런 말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죠? 이럴 때 날씨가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무슨 생각하셨어요? <laughs> 날씨가 이상하다 그래야 되죠. 날씨가 미쳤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사람도 아닌데.
4, 5, 상상이 안 가는 거죠. 지금 제가 그러면서 우리 <laughs> 부교역자들한테 야, 5월 셋째 주에 정규 체육대회인데 이거 햇빛 쨍쨍 내리쬐고 날씨 좋은 것만이 문제가 아니다. 야, 이게 더울 텐데. 벌써 더운 거예요, 날씨가. 예. 예. 근데 이런 자연의 질서가 깨진 거예요. 동남아시아에서는 벌써 십수년 전에 스콜에 한 차례 우기 때 오후 한 2시, 3시, 1시, 3시 사이에 소낙비가 잔뜩 오는 거예요. 근데 다 깨졌어요. 지금 우리가 늘 만나는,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지금 선교하고 있는 이용갑 선교사님, 거기도 말레이시아도 다 깨졌대요. 예. 선교사님 직접 이야기하세요. 예. 자연이 다 깨졌다고. 예. 그러니까 수직적인 관계가 깨지면서 수평적인 관계도 다 깨진 거예요. 디카이오순의 바른 관계가 깨진 거예요. 그래서 깨어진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 관계를 회복할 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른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었던 그런 피조물 세계였거든요. 이 조화가 다 깨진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령 안에서 임하는 그 첫 번째 현장이 우리 이제 개인이죠. 바른 관계가. 그리고 공동체. 공동체의 기초는요, 기본적으로는 사회 구성 조직의 최소 단위가 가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동체의 기초는 가정과 교회죠. 교회 중에서도 그 핵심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드리는 이 예배 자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회복의 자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회복의 첫 번째 현장입니다. 이 현장이 수직적 관계와 수평적 관계의 회복의 현장이 되죠. 이걸 회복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바른 관계. 왜냐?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으니까 의를 회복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두 번째 평강. 평강은요, 헬라어로는 이제 에이레네 그랬습니다. 에이레네. 근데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기쁨이라는 단어로 많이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의미는 똑같아요. 구약의 히브리어로는 샬롬입니다. 언어가 다를 뿐이에요. 뜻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 히브리어로 샬롬은 평강으로 주로 번역을 했고, 헬라어로 돼 있는 신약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개념인데 에이레네는 기쁨으로 많이 번역을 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국말로, 한글로는 아버지 그러면 아버지예요. 근데 영어로 뭐라 그러죠? 파더예요.
예. 한글로 가족이죠. 영어로 패밀리예요. 분명히 언어는 달라요. 그런데 의미는 똑같잖아요. 가족, 패밀리. 가족, 가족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에이레네, 평강입니다. 근데 원문의 정확한 뜻은요, 샬롬, 에이레네, 가장 원문의 정확한 뜻은 평화, 평강이 아니에요. 그렇게 번역했을 뿐이지 우리가 그 의미를 다 담을 수 있는 한글 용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했을 뿐이에요. 하나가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가 된다. 모든 것이 하나가 된다. 더 정확한 확대된 의미로는요, 원래 상태로의 회복을 말합니다. 원래 상태로의 회복. 샬롬은 하나님께서 처음 우주를 만드시고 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던 그 온전한 상태. 그게 샬롬의 상태입니다. 샬롬의 상태. 지금 깨졌죠. 그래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을 때 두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 평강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원래 상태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었던 원래의 상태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한글 성경에서 의와 평강, 희락으로 했으니까 평강은요, 전인적 샬롬, 창조 질서의 회복, 깨어진 창조 질서가 하나로 온전하게 회복되는 상태를 평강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거예요. 의와 평강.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 희락이라 그랬어요. 헬라어로 카라 그러는데 이거는 기쁨이라는 단어예요. 에이레네를 우리가 기쁨이라고 했는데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상식의 기쁨은 카라라는 단어예요. 이게 기쁨이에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세 가지 특징을 설명을 했는데 네 가지로 봤죠. 하나는 성령 안에서고요. 그 다음에 의와 평강. 의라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른 관계. 그 다음에 평강은 원래 상태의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 그렇죠? 그렇게 의와 평강이 갖춰지면 그 다음에 뒤따르는 것이 의와 평강의 결과로서 주어지는 것이 뭘까요? 기쁨이라는 겁니다. 기쁨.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할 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게 딱 질서정연한 겁니다. 아주 잘 갖춰져 있어요. 열매에 해당되는 겁니다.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기쁨이 확대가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부분적으로 임하거나 아니면 점점 더 완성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우리 공동체에, 이 땅에.
여러분들 집도 지을 때 짓기는 짓는데 벽체만 세워놓고 우리 집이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집이 점점 더 완성이 되면, 완전하게 건축이 되면 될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안하게 그 집에서 누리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과 같습니다. 임하시오며 델코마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이제 임하시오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델코마이라는 단어는 자라다, 들어오다, 가져오다 세 가지 뜻으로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마치 자라간다는 거예요. 자라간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다고 했는데요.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통치가, 다스림이 있으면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대되어져 가는 거예요. 마치 식물이 화초가 자라가듯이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확대되어 간다. 확대되어져 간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보다도 더 표현이 정확하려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점점 더 확대되게 하시며 자라가게 하시며 뻗어가게 하시며 이런 뜻입니다. 처음부터 눈 뜨니까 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델코마이라는 단어가 자라가다, 그 다음에 들어오다, 가져오다, 이런 세 가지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손발이 수고를 말하는 거잖아요. 노력하셔야 돼요. 땀 흘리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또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우리 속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그 뜻이 의미가 있죠. 자라가다, 들어오다, 가져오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궁극적이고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 바로 우리가 꿈꾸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출발은 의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의. 과정은요, 에이레네, 하나로 회복되는 것. 하나가 되는 과정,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과정 자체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예. 그래서 결과는 기쁨이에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회복되는 것이고, 영적 질서의 기초가 무너진 말씀을 내 안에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가정으로 뻗어나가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로 뻗어나가고 세상으로 뻗어나가고, 그렇습니다. 회복의 현장, 바른 관계의 시작, 출발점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가 내 안에서 회복돼야 돼요. 그 예배가 단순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첫 시작이기 때문에, 출발이기 때문에 돌다리를 잘 놔야 되지 않습니까? 그 예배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예배를 어떤 예전, 어떤 형식에 따른 절차, 이게 아니에요. 예. 이 예배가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첫 번째 현장이기 때문에 그 예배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예배를 목숨과 같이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 회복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 예배에 성공하시는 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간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내 안에 이루어지면서 또 우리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사회로 뻗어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든든히 서고 말씀 아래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많아지면 여러분 장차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도 있지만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기독교 정신을 본다면 신정국가입니다. 신정국가. 예. 예. 뭐 지금에야 정치적인 어떤 입장에서 볼 때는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렇지는 않죠. 복음화를 말하는 거죠. 복음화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겠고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 우리 교회 공동체에 점점 더 완성되어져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서 먼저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런 일에 여러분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죠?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라 하셨으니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나라도 살기 좋은 나라가 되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그 혜택을 우리가 다 누리지 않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요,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일에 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